목숨을
머리 나빠 촌스러워 아무 때나 총 뽑고 액팅하고 실제도 구별하지 못하니 평생 동안 마피아 술 마신 꼴 좋다.
나이 들고 돈 없고 도박하는
미치고
무대마저 없어서 오갈 데도 없으면 평생 동안 떠돌이 버릇이 꼴 좋다.
내 키가 부러우냐?
자, 다 같이 웃어볼까요?
내 얼굴 부러우냐? 안 부러워. 내 키 부러우냐? 안 부러워. 부러우면 지는 거다. 부럽냐? 안 부럽다. 부러우냐? 부러워.
내 힘이 부러우냐?
부러워.
내 목청 부러우냐?
안 부러워. 부러우면 지는 거다. 부럽냐? 안 부럽다.
오, 되게 잘했어.
오, 최고인데?
진짜 최고인데?
합이?
야, 너 이리 와봐.
너 저리 가!
말라고.
보스 위에 총 쏘고 보스 위에 총 맞고 아파 죽든 말든 아무도 관심조차 없으니 슬퍼. 물고기가 더 울어 잠들겠지 꼴 좋다. 넌 어디 있는 거니? 나 여기 서 있는데 널 찾을 수가 없어. 혼자라도 지킬 거야. 너와 나의 무대니까. 아폴로니아.
우리의 마지막 부럽냐.